마무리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제이백십삼 회 거창군의회 임시회 일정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합니다.
거창군의회가 십일월 오일부터 십일월 십삼일까지 구 일간의 일정으로 제이백십삼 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첫째 날인 오일에는 개회식과 제일 차 본회의를 개최하고 시내버스 이전에 따른 현장 방문을 통해 주민 불편사항을 점검했습니다.
거창군수로 거창군
다음 날인 육일부터 십일일까지는 이천십육 년도 군정 주요 업무계획 보고 청취를 위한 특별위원회 활동을 갖고 십이일에는 조례안 및 일반의안 예비심사를 위한 상임위원회 활동을 가졌습니다.
가장 중요한 싱싱한 국민들의 열망을 담아서 거창군이 나아가야 할 방향으로 올바르게 많은 우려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집정부 공무원 여러분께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성복 의장은 개회사를 통해 군수의 부재로 인해 역점 사업은 물론 거창의 위상이 흔들리지 않을까 우려된다며 이러한 시기일수록 공무원들은 본분에 충실히 임해야 하고 국민들께서도 각자의 위치에서 중심을 잡고 생업에 임해주시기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군수가 거리되고 재선거가 실시되는 일련의 과정에서 국민들 간의 반목과 대립이 있을 수도 있고 어수선한 분위기가 지속될 수 있는 만큼 자칫 흐트러지기 쉬운 민심을 추스리고 한 치의 행정 공백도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한편 오 분 자유발언에서 최광열 의원은 거창의 미래를 위해 공공시설 설치 운영과 사회단체 등에 지원되는 방만한 보조금 문제는 반드시 개선해야 한다고 주장했으며 김향란 의원은 쌀값 폭락, 국정교과서, 노동개혁, 누리과정 예산 등 국정 전반에 대한 비판적 자세를 견지했습니다.
이러한 박근혜 정권이 파괴한 대한민국 도대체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정부가 국민 생명을 멸망시킨 사명 희생자와 함께.
아울러 이날 본회의에서는 밥쌀용 쌀 수입 중단 촉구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하고 국민의 건강과 식량 안보를 위해 밥쌀용 쌀 수입은 즉각 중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